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가 대국민 보고대회를 열고 이재명 정부 오 년간의 국정운영 청사진을 발표했습니다. 한마디로 국가 균형 성장의 핵심인데요. 강원도의 숙원 사업인 교통망 현안들이 제때 해결될지 주목됩니다. 김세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역할을 해온 국정기획위원회가 이재명 정부의 오 개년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열망을
정책 설계의 핵심은 국민, 통합, 균형 성장입니다.
더 많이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행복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결실을 모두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균형 성장을 추진할 것입니다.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수도권과 비수도권이 상생하는 오극 삼특 체제로의 재편이 추진됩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행복한 대한 펄펄 끓어넘치는 수도권 강화에
현재 수도권 중심의 일극 체제에서 벗어나 전국을 다섯 개의 광역 거점과 강원도를 비롯한 세 개의 특별 권역으로 나눠 지역 간 격차를 해소하는 겁니다.
중앙부처의 보조도록 자율 규정으로 대폭 위반하도록 오극 삼특마다 특화된 첨단 산업을 배치하는 전략을 세워서 지역마다 첨단 산업을 일으키고 어느 지역에서나 고르게 교육, 문화, 복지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를 실현하는 데 가장 중요한 건 재정 분권과 제도 혁신입니다. 앞으로 재정 자율성을 높이기 위해 중앙부처의 보조금을 지자체가 자율적으로 편성할 수 있게 하고 재정 규모도 확대합니다. 특히 강원도가 취약한 에스오씨 사업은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기준을 기존 사업비 오백억 원에서 천억 원으로 올립니다. 이에 따라 강원 지역에서 추진하는 총 사업비 천억 미만의 국도와 국가지원 지방도 사업들이 적기에 추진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존 예타제도에 지역 균형 성장 관련된 새로운 지표들을 더욱더 새롭게 개발해서 어, 도저히 뭐 기존의 예타제도로는 어, 사업을 추진할 수 없는 그런 한계들을 극복해 나가야죠.
허영 의원은 또 강원특별법 삼 차 개정과 에스오씨 사업 등 강원도 현안들이 국정과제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 반영돼 실현 가능성이 한층 더 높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MBC 뉴스 김세정입니다.
진지하게 많은 분들이 의견 내주시고.
이른바 오일머니를 벌기 위해 국내 기업들이 앞다퉈 중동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강원 의료기기도 이런 추세에 맞춰 중동 수출을 위한 시장 개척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인증 절차 등 풀어야 할 과제도 많아 이를 해소하기 위한 민관 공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수출 전문 의료기기를 생산하는 원주의 한 업체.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 수출로 지난해 수출액만 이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이 중 미국이 차지하는 비율은 무려 육십 퍼센트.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에 직격탄을 맞아 매출 감소에 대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자유무역 협정에 따라서 관세가 없었어요. 그러나 이번에 트럼프 관세가 부과되면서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고 그다음에 인건비도 올라가고 그다음에 하반기에 이제 환율도 인하될 걸로 예상이 돼서 이중고를 지금 겪고 있는 상태죠.
이처럼 급변하는 무역 환경에 대응하기 위한 방안으로 기업들은 새로운 시장 개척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강원 의료기기 업체들은 미국과 중국, 유럽과 동남아를 넘어 이른바 오일머니가 풍부한 중동 시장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강원 의료기기의 수출액은 이십칠만 달러로 도내 수출품 중에 가장 높습니다. 이 중 아랍에미리트 수출액은 이천오백구십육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아홉 배 늘었고 미국과 중국을 앞질러 일 순위에 올랐습니다.
저희의 가장 장점은 뭐냐면 중동 시장은 아직 생산 기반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저희한테는 잠재의 땅입니다. 그러다 보면 중동 시장이 향후에 지금 지디피도 올라가고 있고 리빙 스탠다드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동 시장은 앞으로 저희가 집중해서 발굴해 나가야 되는 그런 사이트고요.
강원도와 지자체는 신흥시장 확대를 위해 중동 의료기기 시장의 동향을 살펴보고 국가별 특성을 고려한 마케팅 전략을 짜는 등 공조에 나섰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의료기기 인증. 나라마다 다른 인증제도와 규제 탓에 시장 진입이 늦어지면 경쟁력도 잃을 수 있어 강원도는 외교와 통상 등 범정부 차원의 지원을 이끌어내기 위한 전방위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인증 절차가 좀 복잡합니다. 나라별로 간소화 절차, 나라별로 한 나라만 좀 인증하는 중동 국가 좀 형용되게 좀 인정을 해달라. 이런 부분을 제가 외교부, 산업부, 그다음에 식약처까지 포함해가지고 저희가 협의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세계 사 대 의료기기 전시회로 매년 규모가 커지는 두바이 엑스포가 내년 이월에 개최되며 원주와 춘천 지역 스물네 개 의료기기 업체가 참여해 홍보에 나설 예정입니다. 중동 진출을 위한 민관의 긴밀한 공조가 강원 의료기기의 수출 지형도를 바꿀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폭염과 가뭄 등으로 여름 배추 주산지 강원도 고랭지 지역에 생육 부진과 무름병 등 피해가 매년 반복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준고랭지에서 더위에 잘 견디는 신품종과 신기술을 적용한 시범 재배가 시작돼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모처럼 부슬비가 내리는 밭에 동그랗게 잎을 벌린 어린 배추가 자라고 있습니다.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이 개발한 더위에 강한 신품종 하라듀인데 지난달 이십 일 해발고도 사백십 미터 준고랭지 지역에 심어 키우고 있습니다. 고랭지 배추 폭염 피해 확산에 대응하기 위한 시범 재배에 나선 겁니다. 고랭지보다 더운 준고랭지를 골라 폭염에 견디는 신기술과 신품종을 적용하는 중인데 비교를 위해 기존 고랭지 배추 품종도 함께 심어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온성 필름을 이용을 해서 온도를 낮추고 미세살수를 이용해서 관비 시스템하고 연결해서 그 지상부 생육 환경을 조성을 했습니다.
참여 농가에서는 온도를 낮추는 저온성 필름 효과에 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더위를 피해 높이, 더 높이 올라가야 했던 여름 배추 농사의 어려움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낮에 이렇게 한 삼십육 도 정도 기온이 올라갔을 때 밑에 손을 넣어보면은 오십 도, 육십 도 올라갑니다. 배추를 어린 모를 심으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타버려요. 그 정도인데 저희가 여기에 심었을 때 배추가 하나도 안 시들었어요.
신품종은 기존 품종보다 작은 소형 배추지만 잎이 여러 겹으로 겹쳐져 속이 들고 자라는 결구 시기에 더위를 훨씬 잘 견딥니다. 수확 직전인 배추 속이 물러져 썩어버리는 무름병 피해가 크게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범사업 효과가 확인되면 전국 고랭지 배추 주산지를 중심으로 보급될 전망입니다. 다만 저온성 필름은 기존 필름보다 다섯 배가량 비싸 시설, 자재 등 농가의 투자 부담을 줄여주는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평창하고 정선, 그다음에 양구에서 하고 있고요. 또 전북의 남원하고 무주에서 올해 처음으로 시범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올해 시범사업을 통해서 이 결과들이 입증이 되면 내년도에는 더욱더 전국적으로 더 확대해 나갈.
정부는 구월쯤 신품종 배추를 수확하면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를 통해 전량 사들이고 김치 제조업체와 연계해 판로까지 지원할 방침입니다. 극한 폭염, 가뭄 등 기후변화가 농사를 망치고 밥상을 위협하는 가운데 여름 배추 시범 재배가 기대만큼 성과를 거둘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원주시민연대가 원주 평화의 소녀상 제막 십 주기를 맞아 오늘 원주시청공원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기념행사를 진행합니다. 원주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종교계 등이 참여해 일본의 사과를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할 예정이며 추모의 의미를 담은 시민 노래 공연과 닥종이 인형 전시 등이 진행됩니다. 십 년 전 원주 평화의 소녀상 건립운동에는 예순다섯 개 단체와 오 대 종단, 원주 시민들이 참여했고 소녀상 앞에선 지금까지 백두 차례 수요 집회가 진행됐습니다.
강원대학교가 어제 글로벌 경영관에서 지역 혁신을 이끌 라이즈 사업단 발대식을 열고 공식 출범을 알렸습니다. 라이즈 사업은 교육부가 추진하는 지방대학, 지방정부 간 협업 모델 구축 사업으로 강원대 라이즈 사업단은 강원 지역 인재가 강원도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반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강원대는 이를 계기로 지역 혁신을 선도하는 기관으로서의 위상을 확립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태백 소방서가 현재 위치에 새로 지어집니다. 새로 짓는 태백 소방서는 내년까지 모두 백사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기존 건물을 철거한 뒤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연면적 약 삼천오백 제곱미터 규모로 세워집니다. 신축 기간 태백소방서는 옛 고용노동부 태백지청 건물로 옮겨 행정과 구급 업무를 수행합니다. 생활인구 파악을 통한 지역정책 수립을 위해 강원도가 케이티와 민간 데이터 공동활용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케이티의 기술을 활용해 강원도를 오가는 사람들의 목적과 이동 수단을 분석하고 특정 시점에 체류하는 인구를 조사하는 등 인구 흐름 관련 빅데이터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탄력적인 지역 관광지 정책을 수립하고 생활인구의 흐름을 도식화하는 생활이동 데이터 상황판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강릉시가 이천이십오 년 환경보전 유공 국무총리 단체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번 포상은 유월 오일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환경부가 주관해 수여하는 상으로 환경보전 기여도, 탄소중립 실천 등의 성과를 종합적으로 평가해 산정한 겁니다. 강릉시는 다회용컵 재사용 촉진 등의 성과를 인정받아 이번 상을 받게 됐다며 앞으로도 지속가능한 환경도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관광 활성화와 주민들의 여가를 위해 조성된 평창 에코랜드가 개장식을 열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도비 포함 구십육억 원이 투입돼 평창읍 바위공원 인근에 조성된 에코랜드는 지상 이 층 규모의 에코힐 카페를 비롯해 광장과 벽천 미로분수, 칠십구 면의 주차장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에코랜드를 사계절 내내 관광객과 주민들의 복합문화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고 지역 농특산물을 홍보하고 판매하는 장소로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법원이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석탄공사 전 사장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데 대해 노동계가 비판 성명을 냈습니다. 민주노총 태백 정선지부는 성명을 통해 태백 장성광업소가 일하던 노동자가 목숨을 잃은 사건에 경영 책임자의 책임을 면제해준 판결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광산에서 출수재해는 누구나 알고 있고 광산안전법과 관련 매뉴얼에 안전규정이 있지만 법원은 미처 대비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말로 책임을 부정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번 판결은 공공기관에 대한 중대재해처벌법 첫 기소 사건인 만큼 이후에 끼칠 영향이 우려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정선 삼 탄 아트마인의 현대미술전 흥멸백흥과 연계해 지역민들의 지역 역사인식과 창의력, 예술적 감수성을 키우는 자장아 놀자 미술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정선 삼 탄 아트마인은 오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정선 정암사를 창건한 신라시대 자장율사의 발자취를 주제로 학생부와 일반부로 나누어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한편 흥멸백흥 천년의 사유 기획전은 한국과 중국의 중견 청년 작가 열세 명이 참여해 오는 시월 삼십일일까지 전시를 연장합니다. 이상으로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